시간이 나지도 않고, 그래서 저는 집에서 꾸준히 디바이스 사용하는 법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저는 지금 세수를 한 상태인데 정말 본격적인 클렌징을 다시 시작을 합니다. 저는
어?
뭐예요, 저거는?
딥클렌징을 하는 방법이에요. 이게 이렇게 열려요. 이렇게 뚜껑을 열고 이 위에 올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뚜껑을 덮고, 그래서 이렇게 모드를 킨 다음에 네, 클렌징 모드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
우와, 피부과 간 것 같아요.
약간 미세한 진동이 느껴져요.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꼼꼼하게 클렌징을 해주는 거죠. 또 이렇게 보면 그동안 몰랐던 노폐물들이 이렇게 묻어져 있어요. 세안을 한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. 평소에 쓰는 에센스나 뭐 크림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눈가를 관리해줍니다. 팔자주름도 해주거든요.
아, 그렇게 팔자가 요새 패이더라고요.
와.
<laughs> 이제.
어. 아유, 그 정도면 덜 패인 거예요. 세상에. 더 패인 사람 얼마나 많은데.
정말 깊은 주름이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매일매일 조금씩 관리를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. 그 위에 크림을 발라요. 짚고 이렇게. 그러면 이 얼굴 선이 리프팅이 되거든요.
아니, 근데 확실히 주부들은 시간이 없으니까 저런 게 필요하겠네.
그럼.
음, 다 됐대요. 어떻게 턱선이 좀 더 갸름해지지 않았나요?